여러분, 사실 저는 브레인롯 훔치기 핵고수였습니다.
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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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마주님 제 기지에서 뭐 하세요?
<laughs> 아, 미안해요. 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의 레전드 유튜버 말량님과 함께 이 게임에 숨겨진 모든 것을 공개하겠습니다. 말량님의 기지 탐방부터 여태까지 현질한 금액 공개, 한 마리에 백만 원이 넘는 시크릿과 마지막엔 마주의 전재산을 걸고 역대 가장 비싼 시크릿 뽑기에 도전할 건데요. 우선 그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게 있습니다.
마주님, 지금 시간이 너무 급해요.
네.
너무 급한데 어 지금 뭐 하세요? 지금 레벨을 켜야죠.
잠깐만, 나 로벅스 있나? <laughs> 잠시만. 저 로벅스 충전 안 하고 왔거든요. 네 배를 켜야 되는데 행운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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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네 배 일단 어, 요 네 배 킨 상태로 저희 녹화 진행하도록 할게요.
오케이.
시작하자마자 현질을 버렸지만 잠시 후엔 이건 아무것도 아니게 만들 정도로 엄청난 현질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먼저 우리가 가장 궁금한 거 알아볼 거예요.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고 많은 분들이 궁금할 거거든요. 말량님 브레인롯 기지? 요 삽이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요? 어떻게 얻는 거지?
아 요거는요. 저 중앙에 보시면 이 파란 색깔 퓨즈 머신이라고 있죠.
네.
여기에 이제 brainrot을 들어다가 넣을 수 있거든요.
아, 합성해가지고 나오는 거네요.
맞습니다. 네 개를 합성하는데 백 퍼센트 합성이 아니에요 또 확률이.
그러면 혹시 말량님이 전재산을 날리시게 된 계기가
바로 이 기계 때문입니다. 이 기계 때문이에요.
여기 있었네. 탕진의 원흉.
맞습니다.
어차피 이따가 저도 이거 해야 돼요. 예. 나는 설마 탕진 안 하겠지.
너무 좋아.
저는 좋은 거 나오겠죠.
<laughs> 나도 그렇게 생각했지. 그리고 마주님이랑 촬영하러 오기 전에 이걸 얻어왔거든요. 라그란데 콤비네이션. 이게 자연산으로 떠 가지고 얘 보면은 머리 위에 단위가 써져 있어요, 이 게임이.
오. 돈 단위가 써져 있네요.
돈 단위가 M입니다. 십 밀리언. 이거 쉽게 나오는 녀석이 아니에요. 다행히 나왔습니다.
어쩐지 돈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
<laughs>
참고로 말량님이 여기에 얼마 쓰셨는지랑 이런 것들은 이따가 나옵니다. 예, 일단 지금은 기지 좀 더 탐방합시다. 이 층 가보실까요?
알겠습니다. Let's go.
이 층에는 좀 익숙한 친구들이 그래도 보이네요. 어, 얘는 좀 처음 보는데,
얘네는 라바카 사투르 행성한우라고 제일 잘 나오는 시크릿입니다. 얘네를 세 마리를 합성하면 베이비 행성한우 그렇게 나오죠.
아, 이거 얼마 전에 마주 채널에서도 나왔었죠 한번. 기지도 다 봤으면 이제 마주디코의 수많은 시청자들이 선정한 질문을 말량님한테 해볼 건데요. 다른 채널에서 한 번도 공개된 적 없는 비밀들도 많이 나와서 저도 놀랐습니다. 솔직히 답변 거부하실 줄 알았는데 이것까지 알려줄 줄은 몰랐어요. 궁금한 게 좀 많아요, 말량님.
어 어떤 거 궁금하시죠?
돈을 얼마나 썼느냐, 로벅스.
지난 삼십 일 기준으로 얘기를 드려도 될까요? 정확하게 삼십만 로벅스 돌파했습니다.
어, 홀리. <laughs> 삼십만 로벅스요?
장난 아니죠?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.
공식에서 가장 저렴하게 사는 거 기준으로 로벅스 곱하기 십오 하면 이제 한국 돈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사백오십만 원을 대략적으로 이 게임에 쓰셨다.
또 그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네요.
족발이 몇 개야? <laughs>
안돼. <laughs> 즐거웠습니다 마주님.
아니.
저는 가보겠습니다.
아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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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 멘탈 잡으셔야 돼요.
<laughs>
멘탈 잡으셔야
아. 아 네네.
하지만 그 덕분에 어 우리 시청자분들도 좋아하고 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 그럼요. 여러분 마주님 지금 좋아요 안 누르고 있는 친구들 있죠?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꾹꾹.
말량님도 좋아요 구독 꾹꾹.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시는 브레인롯은? 말량님이?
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거 도감을 펼쳐서
도감을 펼쳐서
아 저는 딱 있습니다. 라스트랄랄렐리타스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
외형으로 이제 귀엽다?
얘가 나오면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요.
의외다. 나는 돈 많이 주는 게 좋다고 하실 줄 알았는데.
어차피 안 나와요. 돈 떨어졌어요.
아 납득. 오케이 오케이 납득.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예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부터 예상 못할 겁니다. 직접 이 게임에 몇 달 동안 엄청난 돈을 쓴 말량님만이 알 수 있는 질문들을 준비했거든요. 좋은 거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제 많이 물어보거든요 진짜. 브레인롯 측에서 좋은 펫을 얻는 방법은?
제가 잘 얘기 안 하는 업계 비밀인데
오 여러분들 최초 공개, 최초 공개. 마이크 마이크 갖다 대. 마이크라고 생각하시고.
아 좀 위험한데요? <laughs>
아니요 아니요. 저 마이크 불빛 나오는 마이크예요. 예.
이 게임을 오래 하면서 평균적으로 시크릿을 한 시간에 한 마리 정도씩 먹었어요.
오.
그걸 기반으로 계산했을 때 시크릿이 기본적으로 확 나올 확률이 영 점 영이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
영 점 영이 퍼센트요? 생각보다 그렇게 안 높네요.
그래서 무한히 기다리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.
여러분들 자 주의하셔야 될 거, 이거 속으면 안 되는 게 말량님이 말씀하신 한 시간에 하나 나온다는 거는 레벨을 풀로 키워놨다는 기준이기 때문에
아 그렇죠.
그냥 생짜로 한 시간 기다려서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. 네 시간 기다리세요. 네.
생짜로 했을 때 저는 한 열 시간에 한 마리.
열 시간이요? 근데 또 시크릿 중에서 나오는 다 확률이 다르잖아요. 이제 그냥 시크릿이 떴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요런 친구들 나오고, 아무 시크릿 말고 이런 시크릿은 몇 시간에 하나 좀 나올까요 진짜?
삼십 시간, 사십 시간에 한 마리 정도씩 나올까 말까 레벨을 켰을 때.
레벨 기준, 그것도 이제 자는 시간이랑 게임 꺼놓는 시간 다 제외하고 순수 게임 시간만으로 삼사십 시간에 하나씩 나온다.
네. 진짜 운 좋으면 바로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그냥 보통 평균의 경우에는 적어도 스무 시간 레벨을 키우고 있어야 한 마리 나올까 말까?
레벨 삼십 분 키는데 천삼백 로벅스니까 한 시간에 이천육백 로벅스. 그러면 삼십 시간 하면은 와우!
나 귀 닫을래. <laughs> 귀 닫을래.
<laughs> 족발이 몇 개야 이거. <laughs> 그럼 이게 한국 돈으로는 네, 이 정도라는 거죠.
<laughs> 귀 닫을래.
대충 이 펫 한 마리가.
아 그렇죠.
네, 여러분들 네, 가격이랑 옆에 띄워드릴게요. 이렇게.
안돼. 안돼 얘들아. 절대 지르지 마.
가격표, 가격표. 원래 이런 건 유튜버들이 다 하는 거죠. 안 그렇습니까? 제 생각보다 더 엄청난 게임이었네요, 말량님.
안 할 거예요 그래서? 브레인롯 안 할 거예요?
아니 아니야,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.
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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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니, 아니 근데 굳이 협박 안 해도 시청자들이 원하면 할 거라. 예.
네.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. 관리자 명령으로 마주님 위로 올리기!
와 뭐야 이거.
뻥! 요런 것도 있어 가지고
맞아, 나 생각났어. 질문 중에 어드민 사셨나요? 라는 질문 있었는데 진짜 사셨구나.
공섭에서 정말 놀랍게도 쓸 수 있습니다.
뭐야 사기잖아.
이렇게 가두고
사기잖아. <laughs> 이건 사기야.
그러니까 이게 묶음이 가능합니다.
여기까지 맛보기였다면 이제부터 본론입니다. 말량님이 전재산 다 털렸다는 그 퓨즈 머신을 마주도 직접 도전해볼 건데요. 약한 브레인롯 갓등급부터 맨 마지막엔 시크릿 네 마리를 합성할 거니 여기에서 망하면 전재산 날리는 거예요. 말량님 초대했는데 직접 또 브레인롯 훔치기의 본질 컨텐츠를 해봐야지 않겠습니까? 뽑기.
그런데 지금 마주님이 맛보시려면 준비물이 쪼끔 있어야 돼요.
저 준비물이 그래도 나름
어 뭐야 시크릿 세 마리네요?
옛날에 했던 거 조금 나와있어요.
<laughs> 뭐부터 하실래요? 약한 매 아니면 강한 매? 약한 것부터 맞으실래요? 강한 것부터 맞으실래요?
일단 약한 거부터 약한 거부터.
약한 거라고 하면
근데 저는 매를 맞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
어 진짜요? 그 얘네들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? 브레인랏 갓 등급 네 마리가 필요하거든요.
아.
얘네들을 들고 여기다가 쏙 하고 넣으면 들어가요.
오.
그리고 여기 패널을 눌러보시면은 확률이 나오거든요.
네. 시크릿 팔 퍼네요?
넣으면 넣을수록 확률의 변동이 생겨요.
아, 하나 가지고는 못하는 거죠?
네. 네 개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런 친구들 또 이제 넣는데 여기서부터는 마주님의 선택이에요.
아, 어렵다 이거.
그쵸.
그러면은 약한 거부터 먼저 해볼게요. 잠시만요. 어, 퓨전이 돼.
퓨전!
세 개까지 왔고요. 그 다음에 하나 더, 하나 더. 넌 이름이 뭐니?
과연 무엇을 넣을 것인가? 지라파 셀레스트레.
지라파 셀레스트. 아니, 이름 다 외웠어요?
아유 이거 하루 종일 들어요.
네 마리 됐고 이름 퓨전하면 되나요? 와, 돈 드네 이것도.
퓨전 딱 하는데 여기서 개발자가 한 시간 반 기다릴래? 이백구십구 로벅스 낼래?
아, 이것도 돈이야.
<laughs>
아, 근데 저는 어차피 칠 퍼센트 시크릿이 뜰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하고 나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 이게 이제 퓨전 기계를 여기서 딱 작동하면 여기서 이제 샤랄라 하면서 나와 가지고 기지로 가거든요. 제가 보고 리액션이라도 해 드릴까요?
저 그럼 뒤 보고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이제 얘를 딱 누르신 다음에 이백 오 열었어, 열었어. 열었어! <laughs>
자, 뭐가 뜨긴 떴다라고 뜨는데 이게 시크릿일지 브레인롯 갓일지 아니면 신화일지 확률상으로는 브레인롯 갓이 제일 높긴 한데, 아, 기지 갔나요?
뭐 떴어요? 네. 리액션 어떻게 해 드릴까요?
어떤 거 같아요? 일단 지금 느낌.
<laughs>
아, 왜 웃어? 아, 왜 웃어? <laughs>
아 이 정도면 충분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망했나요? 어딨어? 뭐가 뜬 거야? 어? 이건가? 너프 당했는데요! 저기요!
<laughs> 이게 너프돼요 이렇게. 이게 얼마나 슬픈데.
아니! 아니 이게 뭐야? 금을 넣었더니 은이 나왔잖아. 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 은도 아니야. 그냥 밥 숟갈 나왔어.
이게 뭐지? 아, 이렇게 뜰 수도 있다. 여기에서 포기할 순 없죠. 지금껏 재물이라 생각하고 바로 다음번에 시크릿 뽑아버리겠습니다. 나 브레인롯 좀 남았지. 괜찮습니다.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. 브레인롯 또.
아 좋아요, 좋아요.
원래 액땜이라고 아시죠? 액땜.
그쵸. 재물이라는 게 필요하긴 하거든요. 근데 대단하시네요. 저 미스틱 리 나올 확률이 삼십 퍼 사십 퍼 정도였을 텐데.
<laughs> 놀리지 마세요.
그거를 뚫었다는 거?
놀리지 마세요.
<laughs> 그거를 뚫었다는 거 대단합니다.
아니 이 사람아, 내가 어 이거 나올 줄 알고 돌렸어.
브레인갓 네 개 넣었는데 미스틱 나오면 쪼끔 아찔하지 않았나요?
그냥 <laughs> 이게 게임인가 싶던데요?
얘 뭐지? 네.
나 순간 저거 원래 내 기지에 있던 애인 줄 알았어.
<laughs> 그니까요.
어라? 저런 게 분명 나올 리가 없는데? 나 시크릿이 나와야 되는데? 이번에도 역시나 확률 칠 퍼센트고 여기에서 신화 나오면 나 진짜 개발자 집 찾아갈 거야.
찾아가겠네요. 미국까지 비행기 타자.
거기는 총기 합법이거든요. 음속으로 몸에 철분이 보충되는 수가 있어요.
갑시다.
말량님 먼저 보시죠.
용기 내서. 오.
아까랑 소리가 뭐가 달라요.
오.
일단 신화는 아닌 것 같아. 왜냐하면은 아까는 뭐 노란 색깔 메시지 뜨면서 막 삐용삐용 했거든? 아닌가? 신화인가? 저 웃음은 뭐지? <laughs> 아, 저 웃음은 뭐지?
뭘까, 뭘까? 나는 아는데.
디리디린 따라다.
띠리리린 따라란.
얘, 얘 아니잖아. 얘, 아, 얘 나온 거구나.
예예예. 얘예요.
뭐야, 근데 나쁘지 않은데?
나쁘지는 않은데 넣은 애들이 이제 다 합치면 백오십 케이를 넘기는 경우가 많거든요.
아, 어쩐지 단위가 높은 게 다이아라 그렇구나.
그렇죠. 다이아가 나와서 오히려 좋다.
오히려 좋다. 이건 뭐 나쁘지 않은 딜이었던 거네요.
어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.
그러면 이제 하이라이트인가요? 원래는 이제 하이라이트로 시크릿 네 마리를 제물로 합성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 하이라이트 전에 먼저 말량님의 도움을 받아 멤버들한테 몰카를 해보기로 했어요. 솔직히 이때 아니면 언제 해봐. 말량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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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량님.
예예. 무슨 일입니까?
저 굉장히 엄청난 생각이 떠올랐는데 몰카 한번 찍을까요?
네. 몰카? 어떤 걸로요?
저한테 딱 시크릿 두 개만 잠깐 빌려줄 수 있어요?
<laughs> 설마 같은 거 두 개 가지고 복사되는 것처럼?
<laughs> 멤버들한테 한번 몰카 들어가야겠죠 이거. 아, 솔직히 이때 아니면 언제 하겠어.
아이 그럼요.
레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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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지야.
왜 불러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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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왜?
아이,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너 왜 불렀냐면은 봐봐, 내 기지 와봐봐.
어.
내가 이번에 새로 나온 요 golden secret pet을 얻었다는 사실.
아, 뭐야? 아, 나 주려고 부른 거야?
그런 건 아닌데 굉장한 버그를 알아왔어.
어. 어? 뭐?
브레인롯 훔치기 버그거든? 나도 이거 거래통에서 얻은 거란 말이야. 이게 지금 여기에 펫 복사 버그 있는 거 알아?
에? 진짜? 이거 진짜 사기인데? 아니,
우리 유튜브 최초 공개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너가 이 펫을 들고 있는 상태로 내가 나갔다가 삼 분 있다가 돌아오면은 요 펫이 내 기지에 똑같이 복사가 돼 있다?
어. 이거 진짜 사기인데? 아니, 이거 어떻게 찾았대?
한번 해볼래? 한번 해볼래? 일단 너가 이걸 훔쳐봐.
오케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어, 돌려줘야지.
이따가 돌려줘야 돼.
하하하.
일단 이 상태로 게임을 나갔다가 복사버그 하는 척 다시 말량님한테 가서 똑같은 펫을 받아올 겁니다. 이러면 속아주지 않을까? 말량님, 말량님.
네. 잘 되고 있나요?
완벽하게 속은 것 같은데요? 의심을 별로 안 하던데?
믿었 믿었어요? 믿었어요? 누 누구 속였어요?
내진데 내진데 여기에서 복사가 되는 거를 보여줘야 하잖아요.
<laughs> 네. 아 그럼요.
요거 훔쳐가지고 똑같은 위치에다 갖다 놓을게요 제가.
<laughs> 알겠습니다.
근데 빨리 갔다 와야 돼. 네즈한테는 삼 분 있다가 들어온다 해놔가지고
복사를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 그랬구나.
빨리 갔다 와야 돼요. 네, 복사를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. 복사 버그에는 시간이 필요하니까. 절대 몰라, 절대 몰라.
야 좋아, 좋아. 좋아.
골드인것까지 똑같아. 와, 그냥. 여보세요, 네즈야.
아.
이거 보이냐? 내가 잠깐 친구 풀어줄게.
아니, 저 뭐야? 어허?
짜잔!
에? 이거 지- 이게 진짜 되네? 이걸로 그러면 무한증식 시켜가지고 부자 될 수 있는 거야?
그렇지, 바로 그거야. 일단 그거 너 기지에 갖다 놔 먼저. 와, 근데 세상 이렇게 보니까 복사 버그 진짜 신기하네. 이렇게 딱 두 개가 있어.
아니, 진짜 사기다. <laughs> 이제 여기 꽉 채우자, 이걸로.
그러니까 이걸로 꽉 채울 수도 있는데 그냥 이것만 있으면 심심하잖아. 내가 내 거만 하기로 좀 그러니까 너 것도 복사를 좀 해줄게.
아, 그럴래? 잠시만. 희귀한 거? 그나마,
어... 신화 요 다이아몬드 호랑이 얘가 제일 비슷하다. 자, 방법을 알려줄게.
응.
자, 내가 이걸 이렇게 들어. 그 다음에 너가 이 상태로 접속을 끊어봐.
어. 오케이. 삼 분 뒤에 오면 되는 거지.
그러면은 이제 이건 내 거가 돼.
어? 뭐, 뭐라고?
이 브레인롯 이제 제 겁니다.
이제 제 겁니다.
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잠시만요.
아, 달달하다. 내자 안녕. 토마호 나갈게.
잠시만, 맞아?
아하하하하하.
아니,
네즈는 속아줬는데 다음은 우리 크루에서 가장 의심이 많은 우엉입니다. 물론 나중에 훔친 펫은 돌려줄 거지만 진짜로 속을지가 너무 궁금하거든요. 네즈야, 솔직히 너만 당하기 좀 억울하지 않냐?
아니, 맞긴 해. <laughs>
우엉이도 이 게임 하고 있으니까 우엉이한테도 똑같이 몰카고?
어. 고고고고고고. 나만 당할 수 없다. <laughs>
너가 나한테 펫 넘겨주는 역할이면 돼. 펫 너가 들고 있다가 복사 된 척 나한테 넘겨주면 돼. 오케이?
오케이.
왕하 왕하.
어, 왜? 너 또 부른 이유 있지? 그냥 부를 리가 없잖아, 네가.
너 요즘 브레인롯 열심히 하는 거 같길래 내가 좋은 거 하나 알려주려고.
좋은 거?
바로 복사 버그.
좋은 게 아니라 잡혀갈 소리라고 있네?
아야 괜찮아, 밴 안 당해. 내 기지 와볼래?
오, 뭐냐? 진짜 희귀한 확률로 뜨는 거 아니야? 시크릿이면?
그치, 시크릿 골드 이번에 새로 나온 펫인데 요게 이제 복사가 가능해. 나 사실 이 펫도 다른 펫들 복사해가지고 이제 거래로 통해서 얻어놓은 거거든?
어,
여기에서 내가 접속을 끊을 테니까 접속 끊고 나서 네 기지로 가져가면 돼. 오케이?
오케이.
그 다음에 나는 복사 끝나면은 들어올게 다시. 이러면은 이제 네즈 서버로 돌아가서 다시 펫을 하나 더 받아야지. 네즈야 어딨어?
어딨니? <laughs> 여기 있다. 들어오렴.
문 열어줘, 문 열어줘.
어차피 친구 허용이야. 들어와. <laughs>
이거를 다시 내가 훔친 다음에 마치 복사가 된 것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.
우엉이 속고 있니?
어, 속는 거 같은데?
아, 진짜? 나만 당할 순 없지.
뭔가 느낌이 좋아. 근데 뭔가 내 예상.
응.
김우엉 이미 secret pet 가지고 있잖아.
그치?
그냥 그거 받고 어 이거 내 거 개꿀 약간 그럴 것 같은데.
<laughs>
어 뻔하다 뻔해. 일단 다녀올게. 짜잔! 똑같은 펫이 이렇게 생겨났지?
잠깐만, 이러면 내 기지에 없는 거 아니야? 기다려봐, 확인하고 올게.
너 기지에 있잖아 저기.
어, 아닌데 있는데?
어때? <laughs>
맞아요, 우리 진지하게 자수하자.
아이 뭐 자수하자야. 일단 이거는 내가 복사한 거니까 다시 가져가고.
뭐 이런 버그가 다 있어.
아니 원래 옆 동네 그로우 가든도 요즘에 돈 복사 버그 때문에 막 난리 났잖아. 너 펫 중에 좋은 거 뭐 있어? 내가 복사해서 갖다 줌.
내 펫 좋은 게 있나? 그나마 좋은 게 얘인데.
복사 방법을 알려줄게. 자, 일단 이걸 내가 똑같이 들어.
Ballerina Cappuccina.
어, 들어.
들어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너가 접속을 끊어.
어? 접속을 끊어.
그럼 이제 이건 내게 되는 거야.
마주야?
<laughs>
마주야, 뭐, 뭐라고? 아, 그니까 이제 복사가 되면서 너 거도 생기고 내 거도 생기고.
다시 들어와 볼래? 우엉아, 펫 복사는 잘 됐니?
마주야, 그 복사 버그가 아닌 것 같은데? 아니, 내 펫이 독사에 당했어. 복사가 아니라.
그래, 인생을 실전해야 한다. 우엉아, 잘 있어.
마주야, 이게 무슨 짓이니? 아니 아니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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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니, 뭐한 놈이야 이거?
드디어 대망의 하이라이트, 마주의 브레인롯 전재산으로 합성을 돌릴 건데 제 전재산을 털어도 재료가 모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추가 현질까지 감행해서 도전할 겁니다. 이건 진짜 잘 떠야 된다. 제발.
시크릿 세 마리가 들어가고 마지막 하나가 지금 시크릿이 없잖아요. 상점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?
설마 이거 사라는 건가요? Lucky block?
네. 행운의 비밀 lucky block 확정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.
아, 이러면 로벅스 또 충전해야 되는.
<laughs>
진짜 이거 맞아요? 말량님 이거 맞습니까?
아 사실은 네 배 해 가지고 뭐가 나오길 기도하는 게 베스트인데 지금 삼십 분 동안 시크릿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아까 시작하자마자 네 배를 찾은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. secret lucky block을 열었을 때 십오 퍼센트 확률로 제가 가지고 있는 저 라그란데 아까 그거 있죠.
네.
그거랑 동일한 거의 가치를 지닌 핫 핫스팟이라는 skeleton brainrot이 나옵니다.
그냥 lucky block에서도 좋은 게 뜰 수 있는 거네요. 퓨전하는 것처럼.
그렇죠.
가자. 그래, 사자.
좋아. 가보는 겁니다. 와 하나 생겼어.
Secret lucky block 샀고요.
마주님의 족발 대짜 오늘 저녁.
아, 내 오늘 저녁 가. 이건 진짜 좋아요 눌러줘야 된다. 인정?
얘들아 좋아요 정말 눌러주세요 여러분.
갑시다. 이거 실수로 판매하면 안 돼요 진짜. 자, 돌리고 여기서 십오 퍼센트로 나올 수 있다는 거 아니야.
어 제발, 제발.
더 좋은 게.
그렇죠. <laughs>
웃는 거 보니까 이거 망한 거 같은데? 그냥 돌아볼게요.
<laughs>
아이고야, 웃지마. 웃지마.
<laughs> Welcome to Steal a Brainrot.
이게 브레인롯 훔치기의 세계. 하지만 말량님, 그거 아십니까? 이런 친구들이 뜬 것은 죄다 이때를 위해서였다는 걸.
맞아. 재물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.
가자. 나의 마지막 회심의 일격.
당신은 남자야 마주!
시크릿 확률 오십사 퍼센트. 그래, 할 수 있다.
할 수 있어. 뚫으면 되지. 나도 안 볼게요 이번에는. 나 마주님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.
자, 질렀고요. 뭔가가 나왔어.
지금 기지를 향해 가고 있어.
뭔가가 나오긴 했어요.
내가 그렇게 안 떴는데 마주님이라도 떠야 되는데 이거는.
자꾸 뒤 돌아보는 거 아니죠?
돌아보고 싶다.
천천히 천천히 백무빙으로 봅시다. 천천히.
기다려, 기다려. 여기 스탑! 마주는 여태까지 선행 스택을 똑바로 쌓았을 것인가?
두구두구두구.
오늘의 결과는 돌아봐!
결과는 딱!
어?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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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떴어? 아 아 아 이거 브레인갓이구나. 아, 나 순간 그건 줄 알았어요. 로스 그 콤비네이션 진짜 좋은 건 줄 알았어.
야! <laughs> 야! 시크릿 확률이 오십칠 퍼센트고 브레인갓이 삼십 퍼센트인데.
마주님 사랑합니다. 저 이거 도감작 한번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예예, 예, 가져가세요. 이게 맞아!
<laughs> 그니까 이게 확률이 이상해.
재밌었습니다. 예. 나 다시는 이 게임 못 킬 것 같아. <laughs> 안 할 거야! 안 할 거야.
하지만 구독자 친구들이 마주님 더 해주세요.
그러면 고민해보겠지만 일단 안 할 거야.